유재석 선배가 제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고맙습니다.
네, 지금 여기 냉동 삼겹살 먹으러 왔다가 화장실에서 갑자기 낯익은 분이 말을 걸더라고요. 아, 누군가 하고 봤더니 국민 MC 유재석 선배였습니다. 소변 보다가 오줌 싸다가 오줌발 끊겼어요. 그래서 오줌을 못 싸겠더라고. 국민 MC가 옆에서 오줌 싸니까 지금 저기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 왜냐면 우리도 일을 해야 되니까.
유튜브 또 먹고 살라고. 네. <laughs> 지금 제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아, 고맙습니다. 아, 예. 오늘 스태프들이 많네.
진짜 맛있어요.
아, 이거 또 밥도 잘 안 들어가네. 대선배가 오니까. 예. 어쨌든 또 제 유튜브에 한번 살짝 출연해 주시기로 지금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말씀하시면 바로 카메라 들이대서 한번 또, 예, 인기 한번 좀 빨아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호하고 우리 유재석 선배 이렇게 만날 줄 몰랐네. 아, 진짜. 야, 너무 신기하다. 원래 여기 말고 딴 데 갈라 그랬는데 여기 청국장 맛있다 그래갖고 한번 왔는데
예, 가운데로 오세요.
그래요.
예.
이런 걸 안 해봐가지고 다 모르겠다. 예.
아니 저기 우리 저 유퀴즈를 찍다가 오랜만에 저 후배 우리 대범이를
예. 네네. 그렇죠.
또 화장실에서 뵀어요.
봐가지고. 아, 그러니까요.
소변 보다가 오줌발 끊겼습니다.
네. 아니 어쨌든 저 뭐 대범이를 봐서 너무 반갑고, 하여튼
와, 국민 MC가 들어오니까. 아, 예.
네.
뭐 지금 잘하고 있겠지만 하여튼 저 대범이 좀 자주 또 이렇게
네.
네.
예, 봤으면 좋겠어요.
아, 지금 대범한 TV가 벌써 19만 명이에요.
네, 구독자가.
아이고,
구독자 수가.
예.
예.
네, 그럼 사실 오늘 컨텐츠가 없던 건데 갑자기 컨텐츠를 주시더라고요.
오늘 놀러 왔다가 얻어 걸렸습니다.
아이고.
아, 화장실에서 이런 행운을.
아, 대범한 TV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범 수고해.
야,
갈게요, 형.
갈게. 우리 또 일하러 가야 되잖아.
아유, 아유. 네, 지금 촬영도 해주시고 계산하러 갔더니 또 유재석 선배가 제 거를 계산하셨네요. 야, 이거 몇 인분 더 시키려고 그랬는데 그냥 저희 모르게 계산하셨네요. 아, 야, 난 몰랐네 이거. 와, 이게 진짜네. 진짜 유누님이네.